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. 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.
스포츠카의 특징이죠. 뭔가 푹 들어가서 굉장히 낮은 차체, 내가 바닥에 붙어있는 듯한 느낌은 그대로 주고 있고요. 여기 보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돼 있고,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 이렇게 디스플레이 딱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썬루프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. 보이는 요 빵댕이, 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, 요 부분도 굉장히 우렁차네요. 네. 와, 스포일러 봐봐요, 여러분. 스포일러가 와, 지금 거의 20cm가 넘어요. 굉장히 멋있습니다. 스포일러가. 마치 하늘을 나를 것 같습니다. 그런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뒤에 디퓨저도 배기구가 이렇게 하나, 두 개 이렇게 뚫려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특이하네요. 양쪽 끝에 있는 게 아니라 이 가운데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요. 블랙 매트로 또 여기는 마감이 됐네요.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멋진 것 같아요. 이것도 이제 하이브리드 컨버터블인 것 같아요. 오, 911 카레라 GTS 모델이고요. 와, 멋지다. 나는 색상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. 이 색상의 이 레드 시트 마음에 든다. 뭐 여기도 이제 카본이랑 블랙 하이 글로시랑 뭐 좋다는 건 다 들어가 있고요. 아까 이제 착석감은 아까 타봤던 911 카레라 GTS랑 네, 똑같습니다. 네, 그 하이브리드 차량 똑같고, 이 바닥까지 레드인 게 굉장히 뭔가 고급 어떤 호텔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뭔가 양탄자가 깔려 있는 듯한, 네, 레드 카펫을 깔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와, 이 차 타고 달리면은 얼마나 좋을까? 그리고 얼마나 빠를까? 와, 멋지다. 저 잘 어울리나요? 뒷좌석은 아무래도 이제 짐 실는 용도로 네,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뒤에 모습도 후면의 모습도 아까 봤던 내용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
차파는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.